어, 뭐야, 왜, 왜, 왜.
야, 바카, 이거, 이건 너, 이거, 이거 너가 들어.
아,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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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저기 뱀 나온다.
아, 이제 도, 도산서원에 입장을 했고요.
거기 조절해 가지 말래. 저기 주민, 그, 그, 적혀 있잖아. 저기에 뱀 그려져 있잖아.
별게 다 있죠? 가자. 갑시다. <laughs> 자, 대박인 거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게 뭘까요?
예전에 저기서 과거 시험을 한 차례 봤대.
과거 시험장이라고 합니다. 우리 아빠, 아빠, 아빠가. 자, 신기하네. 와, 대박. 시사단?
그럼 이렇게 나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자, 아빠.
응?
여기서 온 인터뷰는 어떠신가요?
여기 좋고 시원하네.
되게 시원하지? 그늘이어서. 이 황 선생님이 키운 건가? 오! 향나무.
향나무.
도산서원. 어, 잠시 후 도산서원에 들릴 예정입니다. 도산서원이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 양심적으로. 큰 거 봐라. 완벽해요, 나무가. 저것도 앙버들 나무인가? 도산서원 드디어 입장. 보금 내가 보기에는 미로, 미로 같아. 복잡할 것 같아, 왠지.
이게, 이게
열정?
이것도 이제 한 나무인데.
오, 우물이다. 아빠 들어가도 돼?
아, 저,
백화야, 빨리 와! 응, 도산, 도산서원 앞에도
가자, 우리 백화. 이제 들어가자. 올라갑시다.
어디?
어, 도산서원 이제 들어가자. 어, 오케이.
네. 가자.
들어가자. 자, 도산서당으로 갑시다. 먼저. 오른쪽으로.
야! 여기가 어디야?
도산서원 안에 도산서당.
서당? 서당이 뭐야?
서당?
응.
너 예전에 형아 지금 초등학교 다니는 것처럼 옛날에는 글이랑 학문을 배우러 서당에 다녔대.
서당?
여기가 퇴계 이황이 아, 제자들을 가르치던 서당이야.
서당 무적행불래.
오케이.
올라가도 되나?
들어가면 안 되지.
방에 들어가지 마세요.
응.
우와, 저쪽에 다이빙하고 있어.
으아, 힘들어.
아빠 여기 빨개?
왜?
따가워.
어? 안 빨개?
여기를 예전에 기계 없이 지었단 말이야?
그럼.
손으로 다 지었겠네? 웬만하면. 이왕도 이걸, 응. 도산서원을 지었어?
이왕이 살아있을 때는 이건 없었대. 여기 밑에 서당만 있었대.
진짜?
어, 육에서 떨어져 볼까? 내비카야.
가자.
우와!
오오오, 안돼, 무서워. 아, 덥다.
물! 물 없어?
너 물 어쨌어?
응?
몰라.
어제부터 자꾸 잊어버릴래, 잊어버릴래, 찾아 빨리.
투어 있잖아.
응.
공부 대신,
수원은 공부를 하다가 집중이 안 될 때.
어, 맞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투어도 공부다.
아빠 이거 뜯어줘.
나.
아빠 하나 먹을게.
응, 먹어, 먹어.
자. 응. 공부가 잡초다, 잡초. 잡초, 잡초.
여기는 육사. 아, 운동화에 뒤에 와서 봐봐. 저거. 이육사 모습이다. 안경 낀 모습. 봐봐.
맞네.
그지? 너가 써, 방명록을. 이게 뭐냐? 김윤동 방문. 이게 뭐냐? 김윤동. 어디다 갈까?
어, 거꾸로 있네.
보자. 이육사 사랑해 김백화가. 가서 보자. 자.
어디 있지? 강아지 같이 가!
비밀 임무수행.
조선으로 돌아간 열단을 재정비하고 세력을 강화하는 데 사력을 다해 활동하라.
알겠습니다.